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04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2차 기획행정위원회를 개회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지난 10월 20일 제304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1차 기획행정위원회에서 보류 결정된 안건인 하동 녹차연구소 출연금 편성 의결안에 대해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하동 녹차연구소 출연금 편성 의결안을 상정합니다. 서영록 특화산업과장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특화산업과장 서영록입니다. 재단법인 하동녹차연구소 출연금 편성 의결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안 이유입니다. 지방재정법 제18조 제2항 및 3항의 규정에 의하여 하동녹차연구소에 지원할 출연금에 대하여 미리 지방의회의 의결을 얻고자 함입니다. 출연 목적입니다. 녹차의 과학적 연구를 위한 인프라 구축과 식품 및 기능성 소재 개발, 수출 등 사업화 기술 개발을 통한 전문기관 육성, 수출 증대 기반 마련 등 업무의 원활한 추진을 통한 지역산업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출연금 지원 계획입니다. 전체 사업비 34억 3,800만 원 중 61.7%인 21억 2,100만 원에 예.
과장님, 저번 보고하고 내용이 좀 달라진 게 있습니까? 없죠?
예, 그대로입니다.
그러면서 그때 설명을 들었으니까 그 설명은 그냥 생략하도록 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본 안건은 지난 그 기획행정위원회 시 검토한 사항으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는 그때 검토 보고를 하셨기 때문에 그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의원님 계시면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그럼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니까 토론을 마치기 전에 제가 그 과장님한테 또 뒤에 그 소장님하고 우리 그 연구하시는 박사님들 와 계시니까 제가 당부 말씀 한마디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하는 회의를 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녹차연구소가 20년 가까이 운영을 해오면서 녹차를 생산하는 농가들이나 우리 지역에 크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크게 뭐 도움이 됐다거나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사실 그 내부에 계신 분들만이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대부분의 우리 하동 국민들의 생각이니까 이 점을 유념하시고 또 여기에 소요되는 예산들을 아무렇게나 뭐 쓰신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예산 집행을 하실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해 주시고 또 큰 행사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우리 의회에서 또 이야기하기들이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재 녹차연구소를 놓고 보면 분명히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고 한계에 와 있습니다. 과장님도 아마 좀 느끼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예, 예.
국민들이 원하는 바는 국민들의 혈세가 이렇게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의회에서 좀 신중을 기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승인이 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그 내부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 지역 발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좀 신중하게 해주시고 예산도 그렇게 절약해가면서 국민들이 세금이라고 생각하시고 좀 신중하게 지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 녹차 엑스포가 끝나고 나면 더 깊이 있는 방법들이 아마 나오지 싶습니다. 이게 계속 연결해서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제가 당부드리는 말씀은 좀 꼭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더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 녹차연구소 출연금 편성 의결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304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2차 기획행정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